지난해 경기 행복마을관리소 우수사례 발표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청평행복마을관리소가 5월 2일 본소에서 어린이 15명이 참여한 가운데 벽화그리기 프로그램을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번 체험활동은 구 청평면 의용소방대의 노후된 차고지 셧다 문을 채색하여 밝은 관리소 환경을 조성하고 아이들에게는 직접 채화를 통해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.
청평면 행복마을관리소가 청평 주민분들에게 더 많은 행복을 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벽화 활동은요, 저희 기존의 행복마을관리소의 좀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, 좀 겉에서 봤을 때 그냥 정비소 같은 분인데 좀 꽃도 있고 여러 가지 행복마을관리소를 보여줄 수 있도록 좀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 이렇게 작가분들 두 분을 모셔가지고 벽화 그리기를 프로그램을 기획을 해봤는데, 여기서 이제 아이들과 함께 참여를 해서 아이들의 창의력 증진도 돕고 아이들의 정서적으로도 좋은 영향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습니다.
늘 교실에서 조그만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리다가 넓은 벽면에다 그리니까 아이들이 그릴 때도 더 즐거워했던 것 같고, 또 꽃도 그리니까 우리 봄단원에서 봄도 배웠는데 봄꽃도 그리면서 기분이 다시 봄을 맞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.
좋아요, 구독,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.